안녕하세요. 맛있는 영어입니다. 이번 시간은 숙어 더 이상 외우지 말자 스물세 번째 시간인데요. before편으로 bring before와 come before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bring before에 대해 살펴볼 텐데요. Bring before는 bring과 before가 결합된 표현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가져다 놓는 것의 bring과 무엇에 앞서의 before가 만나 무엇을 앞에 가져다 놓는 것이라는 기본 의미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 상황에 따라 무엇을 제출하다, 출석시키다, 털어놓다 와 같은 의미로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럼 계속해서 다음 내용을 보시죠. 앞에서 bring before의 의미가 무엇을 앞에 가져다 놓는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예문이 나와 있으니 이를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 문장씩 살펴보시죠. 일 번부터 보시면 난 원했다. 어디에 도착하기로 되어 있는 무엇을 가져다 놓는 것. 이 문제를 어디에 앞서? 당신에 앞서. 그러니까 난 이 문제를 당신 앞에 갖다 놓기를 원했다. 즉 이 문제를 당신에게 털어놓기를 원했다. 그런 내용이죠. 계속해서 보시면 무엇에 앞서? 그것이, 그러니까 이 문제죠. 이 문제가 무엇을 가지게 했다. 어떤 더 나쁜 것. 그러니까 이 문제가 더 심각해지기 전에, 악화되기 전에 당신에게 털어놓기를 원했다. 그런 내용인데요. 이 내용을 좀 더 크게 묶어보면 전 가져다 놓기를 원했어요. 이 문제를 당신 앞에, 당신에게 털어놓고 싶었다. 뭐 하기 전에? 이 문제가 더 나쁜 상황을 가지기 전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문제가 심각해지기 전에 당신에게 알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정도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이번 문장을 보시면 다른 것들과 구분되는 죄수들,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죄수들이죠. 이 죄수들이 있었죠. 무언가를 가져다 놓은 상태에 있었죠. 그러니까 이 죄수들이 무언가를 가져다 놓은 게 아니라 죄수들이 가져다 놓은 상태에 있었다는 말은 죄수들이 어디에 놓여 있었다, 그런 말이 되죠. 어디에 놓여 있었나요? 어디에 앞서 목격자들, 그러니까 이 죄수들이 목격자들 앞에 놓여 있었네요. 계속해서 보시면은 못의 안에 하나의, 일렬로 선을 이루게 하는 것. 그러니까 이 죄수들은 목격자들 앞에 일렬로 줄을 서서 서 있었다. 그런 내용이 되는데요. 좀 더 크게 묶어보면 죄수들은 있었다. 모세 앞에 놓여진 상태에 목격자들, 모세 안에 일렬로 줄을 지어 있는 것. 그러니까 죄수들이 일렬로 줄을 지어서 목격자들 앞에 서 있었다. 그런 내용인데요. 한마디로 말하면 죄수들은 줄을 지어 목격자들 앞에 서 있었다 정도로 파악할 수 있겠습니다. 간단하죠? 삼 번 문장을 보시면 그들은 무엇을 가져다 놓았다. 그 파일럿 어디에 앞서 다른 것들과 구분되는 위원회, 그러니까 그들이 파일럿을, 그 파일럿을 그 위원회 앞에 갖다 놓았다는 말은 그 위원회에 불렀다, 출두시켰다 그런 내용이죠. 무엇을 생각하면서? 그의 설명, 어디에부터? 다른 것들과 구분되는 사고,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사고죠. 어떤 특정한 사고에 대한 그의 설명을 들으려고 위원회에 그 파일럿을 출두시켰다, 출석시켰다 그런 내용인데요. 좀 더 크게 묶어보면 그들은 그 파일럿을 가져다 놓았다. 어디 앞에? 위원회 앞에. 그러니까 위원회 앞에 그 파일럿을 가져다 놓았다는 이야기는 그 위원회에 불렀다. 무엇을 생각하면서? 그의 설명, 그러니까 그의 설명을 들으려고 그 사고에 붙어 그 사고에 대한 그의 설명을 들으려고 위원회에 참석시켰다, 출석시켰다 그런 내용이죠. 한마디로 하면은 사고 경위 설명을 위해 조종사를 위원회에 출두시켰다 정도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다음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사 번 문장을 보시면 다른 것들과 구분되는 문제는 무엇을 할 것이다. 있는 것, 그러니까 그 문제는 있을 것이다. 무엇을 가져다 놓은 상태, 그러니까 그 문제가 무언가를 가져다 놓은 상태에 있을 거란 말은 그 문제가 어디에 놓여질 거다. 그런 내용이죠. 계속해서 보시면 무엇에 앞서 다른 것들과 구분되는 어떤 특정한 위원회, 그러니까 그 문제가 그 위원회 앞에 놓여질 거란 말은 그 문제는 그 위원회로 갈 거다. 그런 내용이죠. 좀 더 크게 묶어보면 그 문제 또는 그 안건은 놓여질 것이다. 어디 앞에? 그 위원회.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안건이 위원회에 제출될 것이다. 그 안건이 위원회 앞에 놓여질 거란 말은 그 안건이 위원회로 건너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안건이 위원회에 제출될 거다. 그런 내용이 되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이번에는 come before에 대해 살펴볼 텐데요. come before는 come과 before가 결합된 표현인 만큼 상대방이 있는 쪽으로 가는 것의 come과 무엇에 앞서의 before가 만나 무엇의 앞에 나타나는 것이라는 기본 의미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 무엇의 앞에 오다 또는 가다, 어디에 출석하다 와 같은 의미로 해석이 되는 거죠. 그럼 계속해서 다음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앞에서 come before의 의미가 무엇의 앞에 나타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도 예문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 문장씩 살펴보시죠. 일 번부터 보시면 그것은 상대방이 있는 쪽으로 간다. 어디에 앞서? 이 하나의 것. 이 하나의 것이니까 이것은 그냥 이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상대방이 있는 쪽으로 간다. 여기서 상대방은 뭡니까? 사람들이 있는 곳, 어떤 현실 세계죠. 그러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모습을 드러낸다. 무엇에 앞서? 이것에 앞서. 그러니까 그것이 이것보다 앞서서 온다. 그런 내용이죠. 좀 더 크게 묶어보면 그건 우리들에게 모습을 드러낸다. 이것의 앞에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게 이거 앞에 옵니다. 정도로 파악할 수 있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이번 문장을 보시면 다른 것들과 구분되는 판사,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판사죠. 그 판사가 말했어. 네가 뭐뭐 할 텐데 가지고 있는 것, 어디에 도착하기로 되어 있는 상대방이 있는 쪽에 가는 것. 그러니까 상대방은 판사니까 판사 입장에서는 오는 것이죠. 어디에 앞서? 그에 앞서. 그러니까 판사 앞에 네가 와야 될 거라고 말했어. 그런 내용인데요. 계속해서 보시면 다시 다음 주에, 그러니까 그 판사가 말했어. 네가 그 사람 앞에 와야 할 거라고. 다시 출두해야 할 거라고. 언제요? 다음 주에. 그래서 이 내용을 좀 더 크게 묶어보면 그 판사가 말했어. 네가 가지고 있을 거라고. 오기로 되어 있는 상태. 그러니까 네가 와야 할 거라고 판사가 말했어. 자신 앞에. 그러니까 판사가 말했어. 네가 출두해야 한다고. 출두해야 할 거라고. 다시 다음 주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판사가 너 다음 주에 다시 출두해야 할 거라고 하던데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다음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삼 번 문장을 보시면 무엇에 대해서 감사해요. 당신, 그러니까 당신께 감사드려요. 무엇을 생각하면서 무엇에 대해서 상대방이 있는 쪽으로 가는 것. 어디에 앞서? 이 위원회, 그러니까 you라는 사람 입장에서는 위원회가 상대방이죠. 그러니까 you라는 사람이 위원회에 나와줘서 고맙다, 그런 말을 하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보시면 뭐와 함께? 당신의 증언, 그러니까 당신이 당신의 증언과 함께 위원회에 나와줘서 고맙다. 이 말은 당신이 위원회에 나와서 증언을 해준 게 고맙다, 그런 내용인데요. 이 내용을 좀 더 크게 묶어보면 당신께 감사드립니다. 무엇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있는 쪽으로 온 것, 이 위원회 앞에 당신의 증언과 함께, 그러니까 당신이 이 위원회에 나와서 증언을 해준 게 고맙다, 그런 내용인데요. 한마디로 하면은 위원회에 출석해 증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마지막으로 사 번 문장을 보시면 다른 것들과 구분되는 문제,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문제죠. 그 문제는 상대방이 있는 쪽으로 갔다. 어디에 앞서 다른 것들과 구분되는 이사회, 그러니까 그 문제가 상대방이 있는 쪽, 즉 이사회 쪽으로 간, 갔죠. 그리고 이사회 앞에 나타났으니까, 즉 그 문제가 이사회에게로 넘어갔다. 그런 내용이 됩니다. 계속해서 보시면 무엇을 콕 찍어서 길게 늘어뜨리는, 끝까지 가게 하는 것. 그러니까 길고 긴 끝, 거기를 콕 찍어서 마침내, 마침내 그 문제가 상대방이 있는 쪽으로 갔죠. 어디입니까? 이사회죠. 그 앞이니까 이사회 바로 앞으로 갔다. 그 이야기는 이사회 앞에 그 문제가 간 겁니다. 다시 말하면 그 문제가 이사회로까지 넘어갔다. 그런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내용을 좀 더 크게 묶어보면 그 문제는 상대방이 있는 쪽으로 갔어. 이사회 앞에, 그러니까 이사회에 넘어갔어. 무엇을 콕 찍어서 길게 끌어오던 것의 마지막, 그러니까 마침내 이사회로 넘어갔다. 그런 내용이죠. 한마디로 하면은 그 문제는 결국 이사회까지 갔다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해되십니까? 지금까지 bring before와 come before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그 내용을 정리해보면 무엇을 가져다 놓는 것의 bring과 상대방이 있는 쪽으로 가는 것의 come이라는 동사가 무엇에 앞서의 before와 만나 bring before와 come before라는 표현이 되는 것과 bring before는 bring과 before가, come before는 come과 before가 결합된 표현인 만큼 각각 무엇을 앞에 가져다 놓는 것, 무엇의 앞에 나타나는 것이라는 기본 의미를 가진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bring before는 무엇을 앞에 가져다 놓는 것이라는 기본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제출하다, 출석시키다, 털어놓다와 같이 해석이 되고요. come before는 무엇의 앞에 나타나는 것이라는 기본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무엇의 앞에 가다 또는 오다, 출석하다 와 같은 의미로 해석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럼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